샬롬!
위바이블입니다.
예, 그렇습니다.
네.
저희가 오늘은 공지로 이렇게 찾아뵙게 됐죠.
그쵸, 저희가 좀 기쁜 소식이 있는데 이제 저희가 교회에서 지원을 받게 됐습니다. 저희가 이렇게 고생한 결과의 뜻인 것 같고, 또 하나님께서 또 저희의 재정적인 부분을 채워주신 것 같은데, 이제 저희 교회가 이제 등촌제일 교회에서 저희가 이제 일을 하고 있는데, 저희가 교회에서 아무래도 지원을 받다 보니까 교회에서 이제 헌신하라는 의미로 아무래도 저 위에 여기 나와 있을 거예요. 여기 채널에 이제 영상을 찍고 편집을 하는 일을 저희가 맡게 됐는데, 그래서 일단은 지원을 받게 돼서 일단 너무 좋죠. 네. 어때요? 지원을 받게 되니까.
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저희가 새로 산 삼각대가 지금 저 앞에 있죠.
아, 그래요. 이거는 편집할 때 넣어주시면.
네, 한번 넣어주면.
어쨌든 이렇게 지원을 받게 돼서 저희가 교회에서 좀 헌신을 하게 됐는데, 저희가 근데 이제 위바이블 채널 운영하랴 또 이제 교회 채널 운영하랴 좀 두 가지를 동시에 하기는 너무 체력적으로 힘들어서 아무래도 저희 위바이블에서 올리는 영상들이 좀 뜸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달 정도는 저희가 아마 좀 쉴 것 같은데, 구독자 여러분들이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, 저희 또 인스타 개설했으니까 저희 인스타는 항상 업로드를 하거든요. 이제 그래서 묵상이나 또 관련된 말씀, 또 제가 또 이제 요즘 캘리를 좀 취미로 하고 있어가지고 <laughs> 캘리를 만들어서 올리고 있으니까 이제 인스타 들어가셔서 이제 팔로우 누르시고 많이 이제 묵상도 같이 나누면서 댓글도 좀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어쨌든 이게 너무 고생하셨고 저희 이제 연말인데 그래도 이제 한 해를 좀 마무리하는 느낌으로 정말 위바이블 친구들 너무 고생했고, 또 구독자 여러분들도 앞으로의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고 한 해를 정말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이번 1년도 정말 감사했고 다음 1년 또 부탁드리면서 저희가 제대로 된 영상은 2월 달부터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아, 그죠. 네. 2월 달부터 저희가 제대로 찾아뵙겠습니다.
네.
어쨌든 그동안 시청해주신 여러분,
<laughs> 저희의 해체인가요?
아니야. 아, 그건 아니고요.
팀 해체.
예, 그건 아니게.
속마음이 나왔어요 방금. <laughs> 아니죠.
설마?
속마.
그러니까 약간 좀 쉬고 싶다 약간. <laughs>
그럴 수 있죠.
아.
왜냐면 저희 너무 달려왔으니까 이제 한번 쉬지 않고, 거짓말이 아니죠.
아.
일주일에 한 번 정도 영상을 찍었는데 아무래도 저희가 편집을 좀 약간 기술자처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진짜 다 독학하고 있거든요 지금. 그래서 어쨌든 네, 그래서 조금 느린 부분 양해 부탁드리고, 어떻게 보면 이제 그래서 조금 쉬려고 합니다.
다 독학이지. <laughs>
<laughs> 네, 그래서 어쨌든 좀 양해 부탁드리고 앞으로 저희가 더 좋은 영상, 더 좋은 컨텐츠로 구독자 여러분 찾아뵐 테니까 절대로 구독 취소 버튼 누르지 마시고요. <laughs>
막 왔는데 한 명도 있고 그런 거 아니야?
아, 그럴 수도 있어요, 진짜로. 아, 어쨌든 짤막한 영상 올라갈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. 어쨌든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네, 어쨌든 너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